3라운드 이제 반환점 찍었습니다. 만나보시죠. 예,
페시라이트 일단 누웠고요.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교전! 이러면은 노더나리 잡아냈고 하트가 잡아야 되는데 잡고 근데 그 다음은
우리 잡았고 하트 일단 교환. 근데 프리아가 복수 성공하면서 이러면은 그 골든폴 지금 영만선수 혼자 나왔거든요.
일단
이거 근데 프리아가 잡을 수 있나요?
네, 그런데 여기서 좀비 사평 올라오고 있어서 이거 띠야 근데 빠지긴 빠지겠죠 아마?
루노가 스타카토 맞지 않았고, 아!
이러면 아! 오, 용만 잘하는데요?
예.
오!
웃으면서
블링크 W? 근데 그 다음 블링크 썼고요. 여기서 도도도도도도도 오오오 와!
더더더더더더더더더 다섯 개 콜 다섯 개. 아, 이게 루노가
너무 잘하네. 근데 여기서 오, 이거 이번 데미지 좀 심상치 않거든요?
만났어요? 머리? 네, 일단 금강의 힘으로 한 번 더 버텨냈는데, 그 다음.
근데 여기서 알렉스가 한 틱! 아!
블링크 통해서,
여기서 일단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다르코가 그 다음 다르코가 그 다음 다르코가 그 다음 일단은 프리아 궁기 때문에 조금 밀린 느낌이 있고요.
예, 메라의 미친요?
이러면 힘들 것 같은데요?
자, 두 명 뛰어내면서, 근데 실비아가 터졌고,
메네라 힘들어요. 이러면 메네라가
다르코 잡았어요. 그 다르코가, 뭐라 보실 수 있나요?
다르코가 근데 그 다음에 사실 레녹스와 그냥 1대1이었으면 모르겠는데
네, 이게 지금 프리아가 계속 뭔가 장판을 깔고 있거든요.
이러면 좀 힘들죠.
아, 와리의 힘으로!
아, 와리오 으악.
아, 장판을 버티면서! 그래도!
그래도 시간 잘 끌고 있어서 이거
네, 이제 실비아 부활했어요. 실비아 부활했고, 이러면은, 다르코가 데리고 가나?
근데 아
아, 왜 다르코에게 다왕이라 뭐하냐 붙였죠?
모르면 근데 여기서 일단은 돌렸는데 컴플렉스 죽어요!
이게, 톰플레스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아, 이거, 예, 저 쌍둥이가 다 맞아 죽어야죠.
그렇죠. 그리고 근데 다시 한번 글리맨이 좀 무서운 템포를 보여주나 싶었는데
네. 이게 근데 1대1, 1대1 교환이거든요.
근데 하트가 오!
사실 피스메이커, 일단 피스메이커.
근데 그 다음에 피 올라가지고 힘들죠.
이렇게 해서,
이게 아무리 원딜이다 보면 다르코가 다황 아우 아 이러면 다르코는 이제 다르코가 아니라 이제 피올로 대 피올로.
이러면은, 다르코가, 다황! 쌍절낙격! 오?
근데 아 먼저 온 팀은 아 이러면은 힘들죠.
예. 그런데, 들어갔어요. 네. 그러면은 글리머링이, 리스폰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 여기서 일단은 레녹스가 좀 해보고는 있는데 근데
필수기? 푸른빛 잘 그었어! 유한 터졌고!
이러면 힘들죠.
예.
잡자.
잡자, 박치기 공격 출동!
영웅과 호걸의 시간이다. 이거 시간이다.
네. 피스메이커!
거기에 대제발을 깔면서 잡아냅니다.
이러면 뭐 알파도 완벽하게 박치기 공룡 출동팀이 가져가겠죠?
예. 이제 유료.
이게 유료거든요.
되자마자
너희는 혼 좀 나자. 근데 이거 하트가 파고 들어왔는데 좀 이상하겠어요. 하트가 파고 들어왔는데 프리아 궁극기, 프리아 궁극기.
하트가 지금 시작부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 아 이러면 일단 교환, 일단 교환.
예. 하는데 프리아라 하트가 교환이 됐어요.
근데 그 다음에 레녹스가 뭐를 막아낸다면 달라지겠는데 막아내기가 좀 힘들죠.
네. 자, 이번에는 박치공격 출동의 피스메이커.
이게 피올라와 알렉스라서 아 이게 막아내고 싶어도 레녹스는 한계가 있거든요.
네. 이제 레오스 혼자 나왔어요. 오. 예상의 소용으로 에어본 뜰 뻔했어요.
근데 사태가 아 이거 여기서 이제 요한이 안 죽을 거거든요.
오, 회복기! 요한,
한 번. 그렇죠.
근데 하트도 안 죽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클로에가 누웠는데 이거 살릴 수 있고요.
어우.
어?
이러면 여기서 감이 어딜?
예, 이거 먹고 떨어지세요. 방금 요한이 클로에.
<laughs> 살아가기가 힘들죠. 그렇죠. 요한 누웠죠. 여기 다시 한 번 더 영차!
아,
와, 완벽하게 잘 넘겼어요. 이거 도도날!
노도날 투런 홈런!
와!
노도날이 담장을!
넘겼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방금 똑똑한 플레이였던 게
사실 데시벨이랑 힐링 스프레이 그리고 치유 들어온 거 한 개 버텨냈고요.
그리고 아디나가 죽기 직전!
10? 네.
아디나가 근데 피올라가 지금 사실상 이지선다 거는 거거든요 이거.
아디나가 살았다요! 네! 아디나가 쓰러지지 않는, 살았다요!
근데 피올로가 진짜 재앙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죽음의 이지선다 걸었는데 이러면 브레이크오프 죽기 직전!
아, 피올로가! 브레이크! 사출나고 맙니다!
와, 글리메린 진짜 완전 악마인데요. 보다 점수를 뭐 최소 한 4점, 최대한 10점 넘게 본 거거든요.
네. 오, 다왕!
대황 여기서 일단 한번 냈는데 요한이 이게 샤킨이 아 저기서
네, 이거 지금 이마랑 요한이 이겼거든요? 빵조작이요! 그래서 할 수 있나요? 실비상!
이러면은 아
살라가 살렸는데 쫓아가요.
부릉 부릉 또 피올로도 가고요 지금.
실비아가 달려간다. 그리고 아, 이러면은 이러면은 순위표에 커다란 지각 변동이 일어납니다.
여기저기서 피올로가
예, 저 누치크리스도 달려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막 달려오고 있고 여기서 지금 여기 마커스 어떻게 해야 되지?
달려가요, 달려가요. 그나마 이런 구도에서 뭔가 프리아, 그래서 자, 노도날!
와,
노도날!
도도날이 근데 이게 이 체력은 많이 깠는데 이러면 그렇죠 이거거든요.
예, 예! 밀었어요!
와, 노도날 정말 무서운 게 들어갈 때 들어가고 깔끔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일단은 한번 교전을 보는데 하트가 완벽하게 이제 죽고 나서 그 다음
메드라? 그 다음, 지금 시비아가 지금 CP로 살았거든요!
근데 피올로 이제 또 죽어. 피올로 또 이제 죽음의 이지선다 걸거든요 이제.
예.
자, 가보자 하는데 과연 알렉스가
아, 이거 하필 또 평지의 피올로라!
그렇죠. 일단은
그나마 도발 걸리긴 했습니다만,
근데 이러면 그만이야. 근데 여기서는요 일단은 알렉스 궁기 빠졌고
여기서는요? 예. 자, 메데르랑 박치공룡 출동 시 사상자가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싸우는데 문제는 이러면은 클래식 과연 가능할까요?
덜 살렸어요 서로.
근데
마커스! 노다달! 그리고 메네라는 노바를 잡아내면서 위클레이까지 잡아냅니다.
갔거든요? 근데 체크를 해버리는 순간 얘기 달라지거든요?
오! 오! 자, 목표는
근데 여기서 일단은 루노가 터지면은 얘기가 달라지.
루노! 자, 일단 넘기긴 했는데 피올로가,
여기서 피올로가! 그렇죠, 피올로는 원딜의 재앙이고요. 근데 여기서 일단 하트가 노더날 혼자서 할 수가 있나요?
예, 피올로가 프레이 던지고 노더날 노더날 노더날.
아하, 하지만
아, 노력을 해봤지만 루미가
루미가 지금
어휴, 와, 이거는 30초 안에 저쪽 가다가 다른 팀들 만나거든요.
이거 성당에 있으면은 네,
아, 골든 애플에게 마시면서 눈치 클래식 여기까지 그림을 하는 거 아니면은 이거 성대 싸움은 사실상 메네라의 승리가 되게 가깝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8초 안에 끝낸다.
이거 억지로 들어가야 돼서. 아, 근데 이거 역으로 하트가 물릴 뻔하다가 말고 그 다음 하트가 내 죽어요.
어?
피올로한테!
하트가 둘 다가,
아, 그렇죠. 이게 결국에 이거 꺼내오면 그만이거든요.
네, 하트가 이거 연주하다가 더블 밟았어요.
아,
이래서 트랩이 중요하고 이래서 EMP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다르코는 꺼내올 수 있어서 하트.
네.
근데 결국에 이제 셀린이 팔은 더 길어서 결국에 메나레 입장에서는 실비아의 poking 말고는 대처할 수 있는 수단이 많지는 않거든요.
이거 심지어 메네라 조합 특성 이거 까딱 잡아하다가
그런데 이거 다르코한테 크랙 냈고, 다르코 크랙 냈고, 그런데 이러면 다르코 또 아니에요.
방황! 근데 뚝딱 걸리고 그냥 그래 하트가, 아 그래, 아 친구 이렇게 골든 애플이 다시 한번 최종 생존에 성공합니다.
하트가
아, 역시 이 메데라의 조합이 나오네요. 이 근캐의 악몽.
띠야. 사실 이제 생각을 조금.